로봇 청소기가 직접 양말을 주워서 치우는 이 영상 보신 적 있으세요? 올해 초 씨이에스 이공이오에서 공개된 로보락의 신제품 사로스 제트 칠십인데요. 이 제품이 한국에도 정식 출시된다고 합니다. 사로스 제트 칠십은 로봇 청소기 상단에 우측 접이식 로봇팔 옴니그립을 장착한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. 양말, 수건, 슬리퍼처럼 삼백 그램 이하의 가벼운 물건을 감지해 집어들고 바구니 같은 지정된 장소로 옮긴 다음 흡입 청소와 물걸레 청소까지 이어서 수행합니다. 이 제품은 플래그십 수준의 로봇 청소기 고유 기능도 갖추고 있는데요. 에이아이 기반 내비게이션 시스템, 스타사이트 자율 시스템 이 점 영으로 삼백육십 도 환경을 정밀하게 감지하고 측면 장애물 회피 기술 버티빔을 통해 전선 같은 장애물도 피해갑니다. 두께는 칠 점 구팔 센티미터로 소파나 침대 밑 같은 좁은 공간도 청소할 수 있고 최대 사 센티미터 높이 턱도 무리 없이 넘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가격은 에스 나인 맥스 브이 울트라가 백칠십만 원에서 백구십만 원대에 형성된 걸 감안하면 사로스 제트 칠십은 이백만 원 중후반대에 책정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현재 미국에서는 약 이백칠십삼만 원에 해당하는 천팔백구십구 달러로 사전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. 기능 자체는 인상적이지만 씨이에스 시연 당시 옴니그립 작동 속도가 느리고 삼백 그램 이하 물건만 다룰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실용성에 대한 평가는 엇갈리고 있는데요. 로보락 측은 이 제품이 단순한 청소기를 넘어 로봇으로 진화하는 방향을 보여주는 사례라며 무엇보다도 기존에 없던 제품에 대한 사용자 반응을 살피는 것이 이번 출시의 주요 목적이라고 밝혔습니다.